한 주간의 광명시 이슈를 전하는 이슈 클릭. 오늘은 방송을 하기 전에 내년도 그 총선 출마를 준비하고 계신 그 광명을 지역의 양기대 현 국회의원과 강희성 전 지역위원장님들 두 분께 양해 말씀을 한번 구하고, 아니 왜냐하면 지금 내년 총선을 출마 중인 양이원영 의원이 제가 타이거즈 친구 행사를 <laughs> 다녀왔는데 특별히 저한테 그 마케팅을 부탁을 하셔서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분을 위해서 한번 방송을 또 준비를 했어요.
네. 어, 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분이 노이즈 마케팅 열심히 해달라고 해서 이게 뭐 좀 비아냥되는 거냐, 반어법인가 했더니 보니까 직설법이더라고요. 이분의 인지도가 이게 족밥도 안 되는 인지도라.
근데 족밥이라는 말씀이 좀 심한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우리나라 맞춤법에 보면 한자어하고 우리말이 결합을 할 때 사이시옷이 들어가요.
네.
그러니까 모음으로 끝나는 경우.
네.
세조자에 우리나라 밥, 동물의 먹이를 뜻하는 기도 하는 이 단어 합성어인데 원래는 조밥이죠.
네.
읽을 때는 족밥. 그래서 사이시옷이 들어가서 족밥이 원래 맞는 표기입니다. 그래서 전혀 문제가 없어요. 욕이 아니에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족밥도 안 되는 이 인지도를 좀 높여달라 라는 그런 취지.
네. 음.
감정이 너무 실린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아니 뭐 아니 제 감정 없어요. 전 도와주려고 하는 거죠. 어제도 제가 누굴 만났는데 인지도가 너무 떨어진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좀 인지도를 좀 올려줘야 되겠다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희가 그래서 여러 가지 논란거리들이 있어서 빠진 게 있으면 안 되겠다라고 해서 저희가 나무위키를 참고를 했죠. 그죠?
네.
나무위키를 참고를 했더니 이게 인쇄를 했더니 총 18페이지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여기에서도 최근 거는 또 반영이 안 됐어요.
네. 네.
그죠?
네.
논란거리 좀 한번 언급해 주시죠.
네.
네.
우선 2020년 3월부터 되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양이 의원이 21대 총선 당시 더불어민주당이 비례대표 선거를 위한 더불어시민당을 창당하겠다고 했을 때 민주당 참 실망입니다 라는 등의 글을 썼다가 시민당 비례대표로 공천을 받자마자 해당 글을 삭제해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죠. 이때부터 이미 이분 <laughs> 네. 인성이 나오죠. 네. 네.
네, 그리고 2020년 5월에는 원전 노동자들 훈련시켜 풍력에 투자해야 발언이 논란이 됐었고요. 2020년 8월에는 코로나19 확진자 수를 찌라시를 인용을 해서 또 논란이 있었습니다. 2020년 12월에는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진심 발언이 논란이 됐었고요. 그리고 2022년 4월에는 가평계곡 살인사건 음모론 제기, 그리고 2022년 5월에는 천안함 모욕 발언, 그리고 올해 4월에는 일본 경찰을 공안으로 지칭해
너무 길다. 물 좀 먹고 해서 한 잔 먹고.
네네네.
이게 막 그냥 <laughs> 정리하기도 힘드네. 정리하기도 뭐 도대체 이분 뭐 한 거야 도대체. 근데
올해 4월에 또 넷플릭스 가짜뉴스 배포에서 논란이 일었습니다. 우리나라 정부가 넷플릭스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넷플릭스 측에서 25억 달러를 투자를 한다는 소식을 오독한 것인데요. 그리고 또 2023년 5월에는 가상화폐 보유 논란이 일었던 김남국 의원을 옹호해서 논란이 되었습니다. 이때 발언이 진보라고 꼭 도덕성을 내세울 필요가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분이 정당을 선택을 잘못했어요. 보수당보다 우월하게 생각하는 게 도덕성 아니겠습니까?
네.
이분 열린공화당 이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laughs>
<laughs> 그리고 7월 달에는 IAEA UN 산하기구 아니다 이렇게 발언을 해서 논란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8월에는 김은경 전 혁신위원장의 노인 폄하 발언을 동조를 해서 논란이 일었습니다. 지난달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현수막을 개첨을 하겠다고 이제 공모를 올렸는데요. 여기에 문구가 등에 칼 꽂은 자 더 이상 기대하지 맙시다. 썩은 과일을 골라내야 합니다. 이렇게 집어넣어서 논란이 되었습니다.
저는 다른 거는 뭐 그런 거 비판받을 만한데 이 마지막에 그 현수막 문구는 참 이분은 칭찬받을 만하다.
네.
자기 객관화가 너무 잘 돼 있다. 썩은 과일 본인이잖아요. 그죠? <laughs> 본인 보고 얘기한 거 아니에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 본인을 이렇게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거 좀 대단하다고 보고요.
네. 네.
그리고 이분이 왜 굳이 광명에 출마하려고 하느냐? 뭐 이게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 모친이 삼기 신도시 투기 의혹과 농지법 의혹이 있었는데 모두 무혐의를 받았죠.
네.
근데 제가 살펴보니 이분 어머니가 2019년에 삼기 신도시의 9,421제곱미터 중에서 66제곱미터를 여러 분들이 공동으로 해서 지분 공유 형태로 매입을 했어요.
네.
근데 매입을 했는데 왜 무혐의를 받았냐?
네.
땅을 잘못 샀어. 산을 샀어요. <laughs> 산을 사가지고 이제 이게 이쪽에서 개발되는 게 제외된 거지.
아, 네.
그러니까 이제 경제적으로 이득을 못 보는 거예요.
네.
그래서 무혐의를 받았어. 농지법도 무혐의, 투기 의혹도 무혐의 받았는데, 그래서 이분이 광명에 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광명에 지금 개발 붐이 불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어머니 다음에 산 사지 마시고 제가 <laughs> 정확한 개발 정보 드릴 테니까 이걸로 꼭 투자를 하십시오.
네.
그래서 그런 투자를 제공하기 위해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광명에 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아니 국힘에도 그런 분 계시잖아요.
네.
작년 선거에도 출마했던 분 중에 그런 분 있죠.
네.
선거에 출마하고 나니 수입이 늘었다. 왜냐하면 이분이 병원을 운영을 하시는데, 그 안티에이징 관련 병원을 운영하시는데, 아니 선거 한번 출마하고 나면 그 선거비 지출 비용보다 고객 수가 많아져서 훨씬 수입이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네.
제가 왜 그걸 확신했느냐?
네.
작년 지방선거가 끝나고 그 다음날 보통 문자를 어떻게 보냅니까? 그동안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내잖아요.
네.
근데 저한테 문자가 왔어요. 그 다음날. 저희 병원 오늘부터 <laughs> 정상 영업한다고. <laughs> 아, 근데 너무 그리고 한 이틀인가 있다가 뭐 성원해 주신 뭐 시민들께 뭐 감사의 말씀 드린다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순서가 바뀌었잖아요. 의도가 명확한 거지. 나는 고객 확보를 위해서 출마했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왜 이렇게 함량 미달 정치인이 광명에서 이렇게 낙하산으로 내려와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51사 부대를 이전해야 돼요. 군부대 이전해야 돼요.
네.
그래서 이 함량 미달 낙하산 불량품 낙하산 타고 내려오지 말고 현대 풍수지리에 군부대가 있으면 이런 불량 낙하산들이 많이 내려온다는 정치판에 그런 속설이 있더라고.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정 기자가 어디에다가 우리가 글을 올려야 되나? 국가인권위에 <laughs> 올려야 되나? 어디야? <laughs> 그죠?
국방부에 민원 한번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함량 미달 정치인들이 왜 이렇게 광명에서 문제가 되냐 했더니 여러 이유 중에 하나, 저도 마찬가지지만 언론의 역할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언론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같은 언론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좀 비판을 받아야 될 것 같고, 또 한편은 제가 생각하기에 제가 최근에 어떤 모 언론이 글을 올린 걸 보고 제가 너무 놀랐는데, 광명시 100년을 설계하겠다 뭐 이런 글을 올렸더라고요.
네.
아, 저는 그걸 보고 진짜 오만함의 극치다, 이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
정치는 정치, 그리고 뭐 언론은 언론, 그리고 행정은 행정, 그리고 시민단체는 시민단체, 각자의 역할이 있는 거죠. 각자의 역할에서 최선을 다해야 뭔가 이게 유기적으로 잘 돌아간다. 그래서 광명시 정치가 제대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언론의 역할이 제대로 해야 되는 거고, 그런 언론들, 오만함의 언론을 막기 위해서는 정치인들이 또 제 역할을 해야 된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더 막중한 역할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오늘이죠. 오늘 수능 성적표가 발송이 됐어요.
네.
발송이 됐고, 제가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리지만 수능이라고 하는 거는 뭐 앞으로 거쳐야 될 여러 관문 중에 하나에 불과해요. 그래서 혹시 성적이 원하는 만큼 나오지 않은 수험생들이 있으면 그 뭐 불안함과 공허함이 상당히 밀려와서 힘들 텐데, 별거 아니다. 당당하게 세상에 맞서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말을 좀 인용을 해서 말씀드리면, 승리를 위해 싸웠을 때 승리는 나의 것이 되고, 하늘을 날 수 있었을 때 하늘은 나의 것이 되고, 헤엄치고 항해할 수 있을 때 바다는 나의 것이 된다. 올해 수능 시험을 치른 모든 수험생들의 노고에 찬사를 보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